둘째 날이 밝았습니다. 어, 날씨 좋다 그래도.
그러니까 날씨 좋아.
우, 내가 만든 아침. 내가 무서워하는 닭들. 자, 이제 출발을 합니다. 난 사과를 먹고 있고. 영상인데? 영상인데?
아, 영상이야?
날씨 좋... 어디 가죠?
까먹었어.
엄마는 아침부터 사과를 열심히 먹습니다. <laughs> 오늘의 첫발 운전자는 이소영 씨.
손을 그거를 발라야겠다. 선크림을 발라야겠다.
아, 나도 나도.
어, 될 것 같아.
그니까.
생화, 생화 일 번, 일 번.
닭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끄. 음, 경치 좋구요. 갑시다. <laughs> 열심히 바다 거북이 찾는 엄마.
봤어? 야, 아씨.
어?
야.
<laughs> 갑자기 약간 의식하는데 살짝? <laughs> 아니.
아니.
많이 놀고 있다. 자고 있는 거야?
눈을 감고 있다, 희영아.
어, 자고 있나 봐. 아, 네 봐봐.
눈 떴다, 희영아, 눈 떴다.
엄마가 깨운 거 아니야?
희영, 눈 떴다. 신눈 떴다. 정해놨네, 사람들이. 음. 참 잘해놨네.
멋있다.
나무가.
갑자기 웃는데? <laughs> 너무 의식하는데, 엄마? 우리 하와이 차. <laughs>
와이메아 캐니언.
Good!
하지가 않아.
왜, 왜 이게 빨간색이라고?
말해줘, 엄마. 더 말해줘.
화산이 폭발하면서 철이 녹슬면서 그 철이 흙에 너무 많이
아니, 지금 말이 너무 모든 걸 중간에 다 빠뜨렸는데?
아
<laughs>
흙에
오. 어, 무서워.
조금 살집이 나오긴 했는데 멋있다잉.
언제 나왔는데?
어깨 쪽에도 좀 나왔지만 멋있다.
나.
그래. 영상 찍어줄게.
어?
오, 멋있다. 아니, 저 엄마 손 이렇게 이렇게.
어?
아, 그래 그래 그래. 오, 좋다 좋다.
<laughs> 저것도 할 줄 모른다.
근데 여기다가 식물이 이렇게 있으니까 너무 멋있다.
아니 근데 이거하고 우리 눈에 보이는 이게, 이게 너무 멋있다 이게.
어, 그러니까 와이메아도 멋있어. 어, 멋있어. 어, 언니야 영상 멋있는데?
저기 왼쪽 왼쪽으로 일로 와봐. 그게 최선이야?
아니, 그 모자는 아닌 것 같아. 난 시네매틱 화질이 안 좋더라고. 그래서 잘 안 찍어.
아,
어, 되게 멋있다. 와, 해 뜨니까 되게 멋있다. 언니한테 쥐 잡혔잖아.
나 여기 앉을까?
앉지 마. 아, 아, 어, 그렇게 앉아. 걸어오는 것도 멋있다.
아, 여기가 진짜 와.
가자, 이제.
요리
오케이.
이거 이거 언니 찍은 거 한번 희영이 소인이가 찍어주라 희영이.
하나, 둘, 좀 앉아봐. 좀 앞으로 나와서 앉아봐.
이거 봐, 여기도 진짜 빨간색이야. 와, 이런 것도 무슨 공룡에 있던 간중?
이거 봐봐. 이거 봐봐.
근데 진짜 안개가 안 낀 게 신의 한 수다.
우리 그때 호주 갔을 때 그 아니
안개 꼈었어?
이 이거 이쪽에 어 선글라스 나키 있네.
블루
잠깐.
멋있다. 아, 아니, 사, 인물 나.
하나, 둘, 대놓고 하나, 둘, 셋.
아, 야.
이거 한 거야 그래.
아니 옛날에 뭐 사진 찍을 때 이런 거 안 해? 이런 거 안 해? 이렇게?
이거 이거?
어.
어, 근데 이건 뒷모습이다. 여기가 산이 안 보여.
아, 근데 이게 나와야 멋있긴 하네.
이거. 엄마, 이거 봐봐.
아니, 하이킹길에서
엄마, 이거 물 맞아. 봐봐. 폭포야.
이게 유명하거든?
흐른다. 어떡해. 대단하네. 어, 어, 어. 너무 멀어서 안 보였구나.
맞아.
그냥, 엄마, 날, 뭐, 그냥 이렇게 보면, 어. 어우, 멋있다.
멋있다. 음, 이래 보여도 맛있음. 닭 때문에 못 앉은 우리.